안녕하십니까, 방산입니다. 오늘은 대법원장 청문회 독재 민주당 망하는 가속 패달이다 라는 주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요새 안녕히들 잘 계십니까? 나라꼴 돌아가는 거 보면 갈수록 엉망진창입니다. 공정과 상식이라는 건 뭐 생각하지도 바랄 수도 없고, 가장 기본인 정치의 삼권 분립은 그저 학교 교과서에나 나오는 말이고요. 현실은 일단 독재의 길로 가고 있을 뿐입니다. 그야말로 개판 중에 개판이 된 거죠. 이재명이란 작자가 자기 하나 살 생각만 하고 나중에 혹시 자기한테 피해가 올까 봐요. 이놈은 밑에 놈만 시키고, 그리고 지는 인심이나 얻으려고 생쇼만 하고요. 나중에 빠져나갈 궁리만 하고 앉아있지 않습니까? 그놈 밑에 있는 놈들은 모두 공동 운명체니까 계엄은 뭐 내란으로 몰아가지고 이게 혹시 무죄가 될까 싶어서 안절부절 못해가지고 눈에 뵈는 게 없이 막 나가는 거죠. 개망난이 칼 휘두르듯이 휘두르고 있지 않습니까? 이게 개판이 아니고 뭐겠습니까? 아, 자기들이 수사했던 그 검사들을 완전히 박살내려고 무슨 기소나 하는 기소청으로 만들고 수사는 경찰이 하는 걸로 다 넘기고, 이재명이가 나중에라도 또 재판을 또 속개해서 유죄라도 될까봐 이 계엄을 내란이라고 말이죠. 밀어붙이려고 사법부를 장악하려는 모략과 공작질을 또 하고 있습니다. 국회에서 민주당 목소리가 꼴꼴 떠들면서 그 얼굴도 김정숙이처럼 생겨가지고 말이죠. 그 서영교 있지 않습니까? 얼굴도 보기 싫은데 그 여자 맨날 나와요. 아주 배기 싫어 죽겠습니다. 급하긴 급했는지요. 옛날에 김의겸이가 한동훈한테 윤석열 대통령하고 강남의 어느 술집에서 밤새도록 뭐 피아노 치고 첼로 하고 동백 아가씨 노래 불렀다고 말해요. 도저히 상식적으로 납득도 안 가는 그러한 공작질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때도 사실관계는 전혀 확인도 안 하고 말이죠. 그때도 무슨 가짜 전화 그런 거 받아가지고 그거 뻔히 알면서도요, 확인도 안 하고 의회에서요 면책 특권으로 김의겸이가 그걸 그대로 뭐 말을 했는데 결국은 유죄를 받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이번에도 또 겁없이 서영교가 그거 배워가지고 사법부를 어떻게 좀 장악하기 위해서 또 사법부의 조희대 대법원장을 내쫓기 위해서 그것만이 살 길이라고 생각해서 겨우 모의한다는 것이 조희대 대법원장하고 한덕수 총리하고 서로 만나서 미래를 해서 서로 대통령이 되게 해주고 이재명이 유죄로 만들어 주겠다 서로 밀담을 했다는 그런 녹음 파일을 틀고 피켓을 들고 국회에서 그걸 폭로라고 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요, 김어준 방송에 나가서 녹음이라는 게 나중에 에이아이로 만든 그 음성 조작이라는 그런 겁니다. 그걸 모를 리가 없으면서도 그걸 들고 나와서 국민을 어떻게 알고 사법부를 어떻게 알고 조희대 대법원장을 뭘로 아는 겁니까? 나중에 그걸 에이아이 음성이라고 그걸 제보한 사람이 에이아이로 그냥 목소리를 변조해서 만든 거다 이렇게 실토를 했는데도 그때 그러면은 왜 에이아이 변조라고 얘기를 안 했냐 물으니까 아, 물어보질 않아서 말을 안 했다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이, 기가 막히고 이게 코미디도 아니고 이게 참말이죠. 그것이 정치적으로나 사회적으로 삼권 분립이나 사법부 장악하려는 독재 체제를 구축하고 민주주의를 붕괴시키는 그런 큰 죄악인지도 모르고 말이죠. 그러니까 그걸 덮으려고요. 법사위에서 추미애가 전혀 절차도 없이 야당 동의도 없이 독선적이고 독단적으로 말이죠. 허기야 추미애는 항상 엑스녀가 돼가지고 얼마나 우리에게 도움을 줬는지 모르는 그런 추녀 아닙니까? 법사위에서도 추미애가 밀어붙여 대법원장을 청문회 한다고 그래가지고 그걸 이슈를 이슈로 덮는다고 서영교의 가짜 녹음 공작을 덮겠다는 거지요. 그러니까 또 대법원장 청문회 가지고 난리가 났습니다. 그러니 이게 갈수록 태산이라고 점점 더 꼬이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은 결국 국민이 볼 때 헌정사상 옛날 독재 시대라고 그들이 그렇게 얘기하는 군사 정권 시절에도요, 상상치도 못했던 그런 대법원장을 어떻게 청문회를 한다는 건지 그 발상 자체가 법치에 대해서는 전혀 문외한이라는 얘기고 법은 고사하고 전혀 상식적으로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그러니까 난리가 나가지고 그거는 민주당 원내대표하고 정청래가 자기는 모르는 일이다, 보고도 받지 못했다, 그건 추미애가 단독으로 한 것이라고 다 발뺌하고 말이죠. 그게 추미애가 혼자서 그걸 어떻게 할 수 있는 겁니까? 사전에 다 짜고 상의를 해서 하는 거죠. 대법원 청문회를 해가지고 좋은 결과가 그게 나오겠습니까? 괜히 국민들한테 말이죠. 삼권 분립을 붕괴시키고 독재를 한다, 사법부를 장악을 한다, 해가지고 오히려 더 지지율이 말이야 떨어지게 돼 있습니다. 지금도 말이죠, 지지율이 뚝뚝뚝뚝 떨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국민의힘은 지지율이 급상승하고 이재명의 지지율은 뚝뚝 떨어지고 있습니다. 민주당 지지율도 지금 국민의힘과 똑같아졌습니다. 조금 있으면 국민의힘이 말이죠, 골든크로스가 되고 오를 겁니다. 장동혁 대표가 들어선 이후에 이게 국민의힘이 다시 이 국민으로부터 힘을 얻어서요, 지지율이 쭉쭉 오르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재명이라는 이 작자는 말이죠, 무슨 유엔에 가서 기조연설을 한다고요. 뭐 그게 큰 자랑처럼 쇼를 하는데 그거는 그냥 순서대로 하는 겁니다. 이번에 미국 공항에서 도착해서 보니까요, 지난번에는 뭐, 어? 부의전장이란 한 사람이 나왔는데 이번에는요, 강경화가 가고 또 유엔 대사로 차지훈이라고 이재명 선거법 위반 변호해 준 사람입니다. 그 사람을 이재명에게 한 자리를 준 거죠. 그러니까 두 명이 더 나온 겁니다. 초라하기가 그지 없습니다. 근데 법카도둑 김혜경은 왜 또 데려갑니까? 도대체 똥인 된장인지 도대체 구분을 못하는 것 같아요. 공식 초청하는 것도 아니고 거기는 두 부부 동반하는 그런 자리가 아닙니다. 부부 동반하는 사람 하나도 없을 겁니다. 창피한 거죠. 윤석열 대통령 김건희 여사하고 갈 때는요, 돈 쓴다면서 왜 가느냐고 그 난리를 치고 뭐 그러지 않았습니까? 이번에 대통령실에서 업무 추진비를 뭐 특활비로 쓴 것을 말이죠, 처음으로 발표한다고 발표했는데 무엇에다 어떻게 썼는지 구체적으로 내용도 아니고 적당히 어디다 어떻게 썼다는 것만 얘기했는데요. 백 일 동안 쓴 것이 오억여 원을 썼다는데 아주 어마어마한 돈을 쓴 겁니다. 뭐 그거 국민 의견 수렴하는데 썼고 외교한다고 썼고 뭐 그렇다는데요. 옛날에 법카 마고 쓰던 그 계보를 못 준다고 먹으려. 참 해먹어도 너무 해먹습니다. 이번에 이재명이가 유엔에 가서 기조연설 하는데요. 뭐 하나 마나한 소리를 하고 앉아 있습니다. 뭐 그 세계 평화 맨날 하는 소리죠. 그리고 뭐 에이아이를 하는데 에이아이가 우리나라를 뭐 세계의 에이아이의 수도로 만든다는 그딴 어, 엉터리 같은 그 어, 웃기는 얘기나 앉아 있고 말이죠. 계엄을 말이죠, 뭐 극복하고 민주 국가를 뭐 만들었다 그딴 얘기는 하나도 안 하고요. 새로운 대한민국 민주 국가를 뭐 만들었다 그, 그 정도 뭐 얘기만 하지, 국내에서 말하는 것처럼 무슨 내란을 극복해서 대한민국에 자기가 대통령이 됐다 뭐 이딴 얘기는 하나도 안 합니다. 그런 얘기 하면은요, 아, 그 거기 있는 모이는 사람의 웃음거리나 대고 말이야. 아, 비웃죠. 아, 그리고 멀쩡한 정권, 죄 없는 정권을 갖다가 자기가 내란머리로 찬탈을 해서 된 가짜 대통령이고 독재자라는 것을 증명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말은 쏙 빼고요. 엉뚱한 다른 얘기나 하고 하나만한 소리나 하고 앉아 있었습니다. 이재명이 그 목구멍에서 민주국가라는 말이 나옵니까? 합당한 계엄을 본인이 내난이를 했는데 본인이 그 스스로 그걸 모르겠습니까? 내란을 통해서 하여튼 정권을 찬탈한 독재자가 아닙니까? 그리고 뭐 오 개 나라와 연속 회담을 한다는데 웃기는 얘기 좀 하지 말라 하십시오. 유엔의 윤석열 대통령이 갔을 때는 하루에 열일곱 군데 나라하고 일곱 시간 연속으로, 그것도 윤석열 대통령이 찾아가서 한 게 아니고 앉아있으면 그냥 줄을 서서 대기를 해가지고요. 윤석열 대통령이 뭐래 시간도 없대 그냥 뭐, 어, 만나서 얘기 좀 하자고 그냥 막 들어와서 회담을 한 겁니다. 그게 다 공식적인 정상회담입니다. 그런 것은요, 역사상 아마 유일할 겁니다. 삼 일 동안 한 회담이요, 총 육십칠 건인가 하여튼 거의 칠십에 가까이 연속 회담을 했어요. 그랬는데 지금 겨우 다 망해가는 뭐 프랑스, 브라질, 이탈리아 전혀 관계도 없는 우즈베키스탄 그런 나라 다섯 나라인데 그런 나라하고 뭘 하겠다는 겁니까? 유엔 대사라는 차지훈 그 변호사 갖다 나오니까 도저히 외교라는 외자도 모르고, 그러니까 윤석열 정부 때 거기서 차석 대사한 사람을 다시 재임용해서 어, 거기다 보내가지고 이 무식한 차지훈을 말이야 도라고 다시 보낸 거지요. 이런 식으로 나라 운영하면 나라 꼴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엉망진창 그야말로 개판이 되는 거죠. 트럼프하고 만나지도 못하고 트럼프한테 얼마나 깨질지도 모르고 앞으로 관세가 얼마나 오를지도 모르고 아주 망한 날만 아주 기다리고 있습니다. 추미애는 제발 추하게 놀지 말고 당치도 않은 대법원장 청문회는 당장 철회하고 사과하고 온전한 국회가 되도록 해야 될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민주당 망하는 꼴은요, 가속 페달을 밟은 것처럼 계속으로 달리다 꽝 하고 망할 것입니다. 이상 마치겠고요. 구독, 좋아요도 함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